이게 훨씬 낫네.
그지? 이게 훨씬 낫지? 아빠, 아빠도 와!
아,
<laughs> 어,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맞아, 같이 찍자.
셀카 찍으러. 물 깨끗하다.
봐봐.
응.
하나, 둘, 셋.
찍힌 거야. 됐어.
됐지? 잘 났지?
아, 잘 나왔어.
다 잘 나왔지?
응. 저기, 저기.
그런 자리를.
아우, 이렇게 하다가 언제 자전거 타?
맞아!
안녕하세요. 야짱입니다. 아산 외암리 민속마을이고요. 어, 이곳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자전거를 탈 건데요. 광덕산 임도를 탈 겁니다.
예전에는 이곳에서 아산 산악자전거 대회 챌린지 대회죠. 사십삼 킬로미터 정도 임도 코스를 돌아오는 경기가 매년 열렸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곳에 매년 출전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 세월이 너무 많이 흘렀네요. 이리로 쭉 올라가면 될 거예요. 강당골로에서 임도로 가는 거니까요. 길을 못 찾아가는 게 걱정이 아니라 우리 따님이 오늘 잘 탈지 그게 걱정이야?
<laughs> 당신이 끌고 가야지 뭐.
끌고 가고 밀고 가고 해야 되나?
어.
그럼 내가 운동하는 게 아니라 아빠가 운동하는 거잖아. <laughs>
야, 끌고 가는데 네가 밟아야지 가는 거지. <laughs>
아니, 퍼질 정도로 탔으면 운동 실컷 한 거지 뭘.
그럼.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요. 초속 십 미터까지 분다고 그러는데 잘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맞바람이 불면 자전거가 워낙 안 나가거든요. 빨리 지치고 힘들죠. 딸, 벌써부터 힘들어지고 있지?
아, 주지 체력.
이제 산길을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떨 것이야.
파이팅! <laughs> 영혼 없음.
<laughs> 강당골 여울목, 예전에 이곳에서 대회를 치렀어요. 이제 지금부터는 계곡을 따라서 임도로 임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전에 한참 때는 진짜 여기 사십삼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논스톱으로다가 두 시간 만에 돌아가지고 입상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옛날이요. 엄마가 딸내미를 버리는 거야? 그런 거야?
같이 가자.
주, 주지 체력. 운동을 한다고.
자기 체력이니까 하는 거야. 체력이 좋으면 힘들게 운동을 해.
잘하네.
빠방 박아야지!
<laughs>
<laughs> 아유.
영상에서 보이는 언덕, 경사도 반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반.
아하.
영상으로는 반밖에 안 돼, 표현이.
아빠가 머리 위에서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경사도 표현하려면 옆에서 찍어야 되는데 같이 가면서 찍으니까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직 임도까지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힘들어서 쩔쩔매.
나 얼굴 안 빨개졌어? <laughs>
빨개졌겠지.
아이고.
경사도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딸 입에서 앓는 소리가 나오고, 아, 결국은 내렸어.
못 올라가.
딸, 이제 시작인데 내리면 어떡해?
이 경사는 내가 탈 경사가 아닌 것 같아.
왜 못 올라가?
아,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말할 힘도 없다.
<laughs>
아.
자전거나 바꿔줘야 되고, 배가 아플 정도고,
아니, 베라님, 폐가 아프다니까.
폐가 아프다고?
숨을 못 쉬겠어.
숨을 못 쉬겠어? 갈 수 있어! 가보자!
어.
전동자전거로 바꿔줬으니까 이제 날아다닐 거야.
그래서 버튼은 뭔데? <laughs> 아, 그래?
그냥 타면 돼. 뭐냐? 막 도망간다.
뒤집어졌어? 아니, 이거 근데 어떻게 뒤집어졌어?
<laughs> 어,
아빠가 뺐어, 벌써? 밀으라 그랬더니?
폐가 말을 안 듣는데. 저, 저, 뭐야? 얘들 딸내미 어떻게 따라가? 나중에 바꿔줄 걸 괜히 바, 벌써 바꿔줬나?
저렇게 타!
이거 딸 운동시키러 왔다가 아빠가 운동하네.
그러게.
<laughs> 쟤 먼저 올라와서 뭔 짓 하고 있나 봐.
아니, 아빠는 저런 사기템을
사기탱이라뇨. 아빠,
그거 운동이 안 되잖아.
아빠 아까까지 전동 하나도 안 끼고 탄 거예요. 네가 처음 전동 킨 거예요.
그래? 몰라, 나 저거 안 탈래. 힘들어서 이거 그냥 자전거 탈래.
왜?
아, 저거 너무 노는
너무 사기템이야?
아니, 여기
느낌이잖아.
아니, 어필만.
오르막 내리기니까 어필만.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 너무 힘들어하니까 인도까지 어필만.
응.
아니, 지금 괜찮은데.
금방 괜찮았다고.
빨리 떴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여기 그거에 여기 넘어가야지.
여기가 끝이야? 어피?
사기 레어템이 좋긴 좋구나. 여기가 오르막이 오 킬로미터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예전에 비포장이었을 때 쫄박하고 올라갔던 기억이.
그때는 당신이 완전 초짜였잖아.
그러니까 여기 비포장 여기 돌 노탱이 막 딱 깔려 있었거든?
아,
여기가? 어.
나도 입 벌리고 숨 쉬다가 벌레 한 마리 먹을 뻔했네.
아, 아 예전에 대 여기 어떻게 뛰었지?
글쎄, 대회 때는 완전히 여유 하나도 없이 무조건 달리는 데인데, 그치?
아,
숨 안 넘어가고 탄 거 보면 용해. 아, 이렇게 힘든 데를 초짜 딸내미를 데리고 왔어?
그러니까 잘못 택했어. 난이도가 약한 데로 왔어야지.
나 같은 왕초보가 여기 올 수 있는 코스가 아닌데.
두 번째 임도는 더 빡셔.
어?
그래. 그래서 사기 아이템 줬잖아.
두 번째 임도는 경사도가 더 빡셔.
어, 후회하는 중. <laughs> 후회하는 중.
도로를 먼저 타고.
사실 그 전동키 자전거가 있어서 여기 온 거지, 그거 없었으면은 믿을 바가 없어서 너하고 못 오지 여기.
야, 아빠 믿, 믿잖아. 아빠가 끌고 가면 되지.
아빠가
끄내끼리 저것처럼 놓고.
아빠가 국토종주 자전거길 같은 데나 끌고 가지. 이런 데를 어떻게 끌고 가?
그럼 끌고 해야지 뭐 어쩌나.
끌고 해갖고 이 긴 코스를 언제나 돌리요.
그런 게. 와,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많이 먹어야 돼. 그거 안 먹으면 못 가.
내가 못 가면 다 못 가. <laughs>
자전거는 못 가면 방법이 없어.
이거 안 들어갈 텐데?
괜찮아, 아빠. 오르막만큼 내려갈 땐 다 내리막이니까 집에 빨리 갈 수 있어. <laughs>
<laughs> 걷는 거보단 빠르겠지. 근데 한번 지치면은 내리막도 못 가.
내리막은 페달 안 밟아도 되잖아.
<laughs> 중, 중심이 안 잡혀. 어지러워서.
아니야, 나 다운 잘 쏘잖아. <laughs>
십 년 전에 대회 뛸 때 이런 데가 있었나?
그러니까.
전혀 기억이 안 나네.
우와, 바퀴가 들리는데. 무서운데.
앞으로 구부려.
앞으로 구부렸는데.
상체를. 다 구부려, 상체를.
것 같은 느낌이지? 거기 청주에 거기 어디야?
원래 임도, 임도라는 곳이 다 비슷비슷해요.
여기 물 갈아, 물.
물 왜?
물 왜요?
물 안 뜨는 거 보고 가더라고.
안 되긴 물 안 떠.
오빠.
어필 고생했다고, 다운 신난다고 막 빨리 쏘기 없어. 다쳐.
추울 것 같은데?
아니야, 다쳐서 안 돼.
다리, 다리 힘 쓰고.
커브길을 조심하면 돼. 커브길을. 이런 똑바른 길은 조금 빨리 가도 돼.
천천히 갈게, 무서워.
그래도 이거는 너무 천천히 가는 거야.
나 너무 추운데.
다운일 줄 알았는데 uphill도 있었어. 뭐 이 정도 uphill이야 뭐. 딸도 충분해, 그지?
응. 속도만 안 날 뿐이야.
그러게 바닥에 자갈을 다시 깔아서 자전거가 잘 안 나가네. 와, 산 색깔 좀 봐, 산 색깔. 이맘때가 산이 색깔이 제일 이쁠 때야.
눈에 안 들어오는걸? <laughs> 힘들어서.
단풍 들었을 때보다 산 색깔이 더 이쁠 때야.
그래도 중심 잘 잡고 올라오네. 많이 두껍게 깔려가지고.
되게 잘 타는데요? 중심도 잘 잡고.
그러니까 이거 혼자 이거 잡기 힘들어.
드론 좀 날리고 싶어도 바람이 계속 부는 것도 아니고 확 불었다가 조금 덜 불었다가.
아니야. 산이 막아서 안 부른 거지.
괜히 저 산 속에다 드론 추락시키면은 드론 차 들어가기도 힘들어.
날라가서 환경이 넓어.
아까 저기 외암리 민속마을에서 드론 잠깐 날릴 때 아침에 돌아오라 그랬는데 바람이 세니까 드론이 안 와. 바람을 못 이겨서 조금 조금씩 와. 그러면서 막 모니터에는 강풍주의가 막 뜨는 거야.
배터리 없으면은 오다가 방송 못 이겨가지고 중간에 추락된다.
배터리가 있어도 강풍이 너무 세면은 얘가 못 이겨, 강풍을. 안 와. 바람 부는 대로 계속 밀려가다가 추락해. 점점 멀어지다가 추락하는 거야.
어. 자, 여기 뭐 올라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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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렇지!
응.
어허. 아이, 그러고 내리면 어떡해. 저기까지 가야지. 이거 오늘 타고서 엠티비 안 탄다면 어떡하지?
우리 엠티비 말고 풀로 전향할까, 아빠? 아우, 아우, 힘들어.
사이클은 뭐 오르막 없고 필요 없나?
그렇긴 한데, 그래도 도로는 깨끗하잖아.
대신 사이클은 멀리 가야 돼. 같은 운동을 하려면.
아이고, 아, 운동은 참 험난하구만.
그래요, 다이어트가 원래 험난한 거야. 가자! 뭐야, 여기 계속
와, 계속 어플이야. 아, 힘들어.
다운인가? 하면 uphill이네.
어떻게 타? 자갈길보다 시골길이 더 좋아.
산을 돌아가면서 싱글길 몇 개 남았어 지금.
응.
안 돼. 우리 꽃띠 딸내미 기스나면 안 돼. 값 떨어져.
다 떨어진다니. 아빠. <laughs>
상품에 기스나면 값 떨어져. 안 돼.
나 뭐, 할 거야? <laughs>
<laughs> 시집 보내야지.
나 안 가도 돼. 나름 잘 벌어. <laughs> 혼자 먹고 살 만큼만 벌어. 하는 거보다, 어? 지금 이렇게 일하면은 돈 조금씩 모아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아빠 엄마랑 같이 해외여행 가겠지.
에이, 왜 그러는 것이야. 하기사, 너 지금 모습 보면은 딱 고등학생이야.
아! <laughs> 철 덜 들었다 이거지?
아니, 어려 보인다고. 원래 유니폼 입고 헬멧 쓰고 그러면은 어려 보여.
나 얼굴 동글동글해가지고 더 어려 보이는 것도 있어.
<laughs>
아!
여기를 올라올 수 있을까요, 딸내미?
상복! 아!
항복! 벌써?
아! 진짜 길었잖아.
아빠는 아빠 다리가 못하다 못하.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또 나왔어요, 비리.
이 정도야 뭐 올라가겠지 설마. 안 될 것 같아?
그냥 밀지 마, 밀지 마. 나 올라갈 거야! <laughs>
올라왔다.
아우, 내 다리.
안장이 좀 낮아서 다리가 더 아픈 거야. 안장이 높으면 또 무서울 거고.
지금도 충분한 것 같아.
되게 좋은 길이다.
그러니까. 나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왜 포장도로가 진짜
아까 거기도 원래 이런 길이었어.
너무 많이 따라갔잖아.
너무 많이 성분이 깔려서 몰라서 오느냐고. 엄마도 힘들었는데 안 내려고. 다 못해 중심 잡고. 다 끌고 올 줄 알았어, 엄마는.
나 균형 감각 안 좋은데? <laughs>
에이씨야. 시멘트 포장도로에 자갈을 깔아놓은 것 같아. 아침 식사를 못하고 와서요. 원래는 송악면 종곡리로 사 점 이 킬로미터 지선 쪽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송악면 마곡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으로 질러서 가야 되겠어요. 배가 고파요.
급커브.
조심, 살살 돌아. 잘하네. 가가지고
바람 심해서 못 갈려나?
바람이 심해서 힘 좋은 사람들만.
오, 미니고개네. 미니고개야. 얼마 안 높아. 미니야, 미니. 빅이 아니고. 튀김도 보러 호두 가자. 원래 먹을 때는 찍는 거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
초보를 다, 초보를 다 먹.
기름기가 여기가 잘잘잘잘해. 소보로 먹어가지고.
튀긴 거라, 튀긴 거라. 됐어, 이제 먹었으니까 임도 한 바퀴 더.
가자. 아빠도 찍자.